담배 피잖아. 담배 피잖아. <laughs>
<laughs> 여기서
어.
어떤 것을 인기투표, 인기투표.
편히 쓰세요. 편히 쓰세요. 네, 편히 쓰세요.
누가 당선됐지?
같이 좀 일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사옵니다.
어. 당선이요?
섹시하신 폐하 얼른 나와주세요.
반갑노라 반갑노라 안녕. 이 몸 미치르 베렌 그대들의 여자이니라. 접견을 그대들의 마녀이니라. 접견을 허락하노라. 개꿀팁. 8시 합방이라 가지고 지금 합방 멤버 아직 해놓진 않았는데 벅샷룰렛이 싱글 말고도 가능한 게임이었구나. 이번에 출시된 멀티 모드라고 하느니라.
자, 그러면 다들 모였으니까 룰 설명을 잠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7명이 있는데 A조가 4명이고 B조가 3명이야. A조에서 상위 2명 그리고 B조에서 상위 2명을 뽑을 건데 죽은 순서대로 0점, 1점, 2점, 3점을 얻어 세 판이 진행하고 나서 상위 2명씩 진출한다. 자, 첫 번째 탄환.
일단 시작은 가볍게 빼내겠습니다.
고맙네. 레이디 소저부터구나.
아!
어!
2, 4.
실탄해버렸어!
안 돼. 아, 이거는 아!
어떻게 할 거지? 오, 2, 3,
오!
돋보기.
재밌게 해야 되잖아요. 그쵸?
와!
오!
2,
갑자기 확률이 확 올라갔사옵니다. 어?
와!
2, 1?
예?
어?
어?
자,
진짜로?
어.
한번 이제 쏠 때 됐잖아요. 그죠?
왜 이쪽을 보시옵니까?
그쵸? 아니 뭐 다 보고 있습니다. 근데 본다고 생각하면 어쩔 수 없이.
어? 이거 어차피 빈 거잖아, 이거. 하나 빨고? 근데 내가 인버터라는 게 있거든. 빈 거를 실탄으로 바꿀 수 있네.
그쵸? 와! 세상에!
누가 위협적이려나?
아무래도 대엽을 쏜 사람을 쪽이
아, 지금 아직 공격을 안 당했.
하! 발사! 말 꺼낸 사람이 맞는 거야.
너무합니다.
미체를 서저 미안하게 되었소이다. 리모컨. 이제부터 순서는 반대로 돌아간다.
아!
나에게 복수할 시간은 오지 않아!
안 돼!
발사! <laughs> 1라운드 미치르 사망!
진짜 너무합니다. 진짜 서럽고 원통하옵니다.
미치르 소저, 내 말을 들어봐. 지금 우리가 힘을 합쳐야 돼.
틀린 말은 아닌데 왜 이렇게 기분이 나쁜지 모르겠사옵니다.
힘을.
13 12
와.
11.
와. 와, 진짜 상녀다.
이야. <laughs> 어? 아!
대엽, 제가 아까 미츠루님과 약속을 해버려가지고 1등을 만들어주겠다는 그 약속을 지켜야 하지 않을까 하며.
잠깐! 기다려. 그냥 쏴. <laughs>
저는 소원 들어드리는 거예요. 싸달라고 했으니까.
유리리 소주를 2등을 2번 이상 시켜주면은 우리의 승기는 바닥으로 떨어지고 말 거야.
아니 사실 그게 남궁님 말이 아까부터 틀린 말은 아니긴 한데 저 틀린 말은 아닌 걸로 뒤통수를 치는 걸 봐버려가지고 그만.
그렇다면 어떻게
누구로
양메이
<gasps>
할까요?
서조, 내 말을 들어봐. 유리리 서조가 아주 잘해. 이 잘하는 사람을 견제해야 돼. 내 말을 믿어야 되네.
협박보다는 그래도 뭐 같은 팀이 좋지 않을까 하고.
돼요?
너?
어떻게 하실 거예요? 다음 차례?
다음 차례? 이 잘 해봐야지.
다음 차례 어떻게 하실 거예요? 다음 차례? 어?
잠깐! 내 말을 들어봐. <laughs> 이 차례가 두 칸을 싸서 양메이 소주를 쏴주면 내가 다음 차례 이 쏘겠습니다.
이렇게 박쥐 행동을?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믿을 수 있다는 거를 전혀 믿을 수가 없다고 생각하옵니다.
이런 젠장아!
미츠루님, 제가 사랑하는 거 알죠?
전혀 아닌 것 같사옵니다.
진짜 너무 사랑해요.
<laughs> 사랑이 무겁사옵니다. 남궁형님과 즐거운 게임 되시옵소서.
자.
하...
와, 다들 물건 주는 속도가 빨라.
음.
저부터네요. 저는 일단 내 자신을 쏠게요. 조금은 여러분들과 일단 신뢰를 가져가고 싶네요.
오, 신뢰를.
알겠습니다.
오.
네.
아하.
오.
오.
근데 이렇게 한번 신뢰를 제가 만들었으면 이제 전 여러분들한테 신뢰를 <laughs> 할 수밖에 없어요.
절 쏘시옵소서.
그렇죠. 진짜요?
그냥 쐈으면 모르겠는데 이렇게 의향까지 물어보시고 쏜 거고 대신 좀 이렇게 믿고 협력하는 걸로?
음. 음.
오케이!
오!
오!
오, 믿음의 힘이.
역시 승자끼리 올라니까 고급져지네요.
네.
우리도 승부가. 그럼 우리 첫 라운드는 다 첫 발은 자기한테 쏘기 해볼까요? 왜냐면 여기서 배신하고 먼저 다른 사람을 쏜 사람은 믿음을 잃기 때문에
그럼
그쵸.
그럼요.
그러니까 나한테
그쵸.
남궁형님이 저기 밑에서 하고 있던 이유가 시작하자마자 두 명의 뒤통수를 치는 바람에
쏠만하다 생각해.
아,
빠르게 탈락을 하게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저런.
됐사옵니다.
되는데, 어?
한 명씩 돌아오면서 자기를 쏜다?
그럼 이번 라운드는 일씩 달면 되지.
그러면 제 턴에서 가장 먼 애덕님 먼저. 팀장님!
이러면 그럼 한 명씩 피 많은 사람 쏘면 되는 거 아닌가?
하나 있어요.
그러면 저는 착한 친구의 말을 들을 수밖에 없는데.
그럼요.
어?
미치루님 아까 처음에 자기가 맞겠다 막 손까지 들으신 정의로운.
어?
하지만 지금 먼저 사람한테 총구를 겨눈 사람은 누구다?
좀 착한 사람 같은데?
실탄이 들어가 있는 걸.
어.
저는 칼질까지 해도 된다 생각합니다.
그래도 회복하실 거니까.
아, 전 담배가 없어가지고 사실 회복이 안 되거든요.
아니, 다음 턴에 나와요. 제가 봤어요.
아, 그렇구나. 확인했습니다.
나 무서워 너무. 어떡해. <laughs> 저 확인했습니다.
리리님
너무 무서워.
그러면 이게 피를 맞춰야 되니까 제 입장에서는 좀 어쩔 수 없지 않사옵니까?
애덕님 나 어떡해.
두고.
그것도 나쁘지 않지.
공평하게 하는 느낌이다 보니까.
어?
아!
리리님 그럼 여기 이제 무슨 탄이 들어있을까요?
마지막 발은 실탄이 들어있겠죠? 아, 근데 팀장님 재미있게 게임하셔야
제 앞에.
애덕님, 애덕님.
되지 않겠어요?
전 이제 리리님의 팀장이 아니에요.
벌써부터 한 명 죽이고 가면 너무 재미없지 않나요?
이게 재민데? <laughs> 이게 재미야!
진짜로?
근데 제가 방금 톱질 당한 총을 맞을 뻔했었어요. 너무 무시무시하지 않나요?
아, 피를 맞추려고 한 행동이지 않사옵니까?
누가 그랬대?
진실은 샷건님이 알려주지 않을까요?
뭐 알겠사옵니다.
피 많은 사람이 어쩔 수...
샷건님! 미치루님의 말이 정답인가요?
알겠사옵니다.
어?
아니라고 하네요.
33.
미치루님도 샷건님한테 뭔가 여쭤보시죠.
담배 피잖아. 담배 피잖아. <laughs>
<laughs>
담배 피시잖아 지금.
담배도 있으셨네. 그러게.
좋은 생각이옵니다.
뭐라도 마셔야지 그럴 때.
한 캔 드시시고, 예, 진정하시고. 여기서 어떤 것을 인기투표, 인기투표.
편히 쓰세요. 편히 쓰세요. 네, 편히 쓰세요.
누가 당선됐지?
같이 좀 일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사옵니다.
당선이요?
자.
애덕님, 제가 좋은 정보 하나 드릴까요? 그거 실탄이에요.
어?
네.
아닐 텐데.
네, 왜 그러세요?
그거 실탄이에요.
애덕님, 애덕님. 자유롭게 하시옵소서.
네네.
근데 제가 알기로 그건 공포탄이옵니다.
그러면 제가 돋보기가 있으니까 쓰고 저한테 가짜 정보를 준 간신배를 쏘겠습니다.
제가 이거 몇 번째 총알이야?
<laughs>
아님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요?
미안해, 애덕님.
제가 아까 수아쿤을 믿고 남을 쐈으면 저는 모든 걸 잃을 뻔했어요. 좀 일단 그런 무서운 사람한테서는 좀
우리 같은 방등면인데?
쓴맛을 한번 보여줘야 되지 않나. 죄송합니다.
아, 이번엔 턴도 안 오는데.
미츠루님이 이제 결정하시죠.
아이, 잘 마무리하겠사옵니다. 안녕.
구나.
진짜 주저가 없으시네.
와, 주저가 이제 나 고민 진짜 많이 됐는데. 이제는 근데 뭐 원래 4명까지 3명까지 있을 때는 우리끼리 조금 팀이 되었다가 안 되었다가 할 수 있지만 이제 1대1은 개인전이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1대1이니까.
아하.
1대1이니까. <laughs>
좋습니다.
태아 일단 종합 2등 축하드립니다.
맞아, 왜인지 대외적으로 사람들이 이 몸을 총명하다고 여기기 시작했느니라.
여제님이 합방에서 꼴등을 안 했어. 당신 누구야?
합방에서 좀 이길 수도 있지! 어?